어제 선종한 프란치스코 교황은 가난한 사람들의 교황이자 친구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교황의 정신을 기려 오늘은 종교시설과 빈곤층 문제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본래 종교의 가르침은 사랑, 나눔, 그리고 비움을 강조합니다. 그러나 현실에서는 많은 종교가 상당수의 종교시설을 소유하고 있으며 동시에 수많은 가난한 사람들이 경제적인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문제를 한꺼번에 해결할 방안을 생성형 인공지능과 함께 모색해 보았더니 다음과 같은 아이디어를 얻었습니다. 한국 내 종교시설, 즉 성당, 교회, 불교 사찰의 수는 약 팔만 오천이백여 개 된다고 합니다. 각 시설들을 평균 십억 원에 매각한다면 총 매각 대금은 약 팔백오십이조 원에 달합니다. 그 매각대금 팔백오십이조 원을 은행에 예치할 경우 예상되는 월 이자 수입은 약 이조 천삼백억 원이나 된다고 합니다. 종교시설 매각을 통해 발생하는 월 이자 수입만으로도 약 사백이십육만 명의 빈곤층 및 학생들에게 매월 오십만 원씩의 생활비와 학비를 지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칭, 타칭 종교 지도자들이 이 아름다운 방안을 고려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